막강원은 수지 소지야. 급 과인지신하여 동태어제에 장자사원하고 서상지어 상지어 진 칠백리호 남유고 초하니 과인이 치지하여 원비사자하여 일세지하노니 여지하지 다하니. 이거는 뭐 한번 쭉 해석만 해보시면은 그런 뭐 중요한 그 왕의 왕의 양의 왕이 말하기를 진국이 진나라가 천하 막강한 그랬어요. 이 막자 하지 말라는 게 막이 또 물, 무, 뭐 이런 게 있어요. 금지사가. 그런데 막자는 동사 앞 동사 앞에 막자가 오면 최상의 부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언, 말씀 원자있죠? 말하다. 막언 그런 거예요. 막언. 말하지 마라. 재미있는 게 얼마 전에 웅불교 이제 노벨문학상 받은 중국에서도 노벨문학상 받았잖아요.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막언이에요. 말하지 마라. 글만 써라. <laughs> 막교 그러면 가르치지 마라. 근데 막자 뒤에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오면 뭐가 돼요? 막강하다는 게 뭐예요? 강하지 마라? 최상급이에요. 막강어시. 이보다 더 강한 게 없다. 막대! 막대한다는 막대어시. 이것보다 더 큰 게 없다. 막자 뒤에 붙여 형용사가 그러니까 막강. 진국이 막강했어요. 그게 춘추 시대에서 전국시대로 갈라질 때 진나라가 요거 꼭지역인데 세, 세 대부들이 한, 위, 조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 원래 진나라였어요. 그래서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로 갈라졌는데 이 양혜왕은 위나라예요. 위해왕이에요, 원래는. 근데 대량의 수도를 했기 때문에 양혜왕 그러는데 큰 나라들이 갈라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진나라가 굉장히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수지, 소지야. 수는 이제 맹자를 비교해서 노인께서도 장로께서도 아시는 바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인지신하여 과인의 몸에 미쳐서 과인, 내 몸, 내가 나한테까지 와서 처음엔 강했는데 제 쪼개지고 동패어지 어느 어디에 동쪽으로는 패했어요. 어디서? 제 나라한테 패하고 동, 제 나라 동쪽에 있어요. 남요고초 남쪽은 저 장강 남쪽으로 여기 저 초나라가 강국이잖아요. 남쪽으로는 초나라의 욕을 보고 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그러니 과인이, 아, 그 다음에 여기 서, 남, 앞에 서가 빠졌네. 제 마음이 급하네요. 빨리빨리 넘어가려고 막 넘었어요. 예. 자, 다시 하겠습니다. 과인의 몸에 이르러서 동패어지하여 동쪽으로 제나라에 패해서 장자사언하고 장자가 맞아들이 거기서 죽었대요. 언제는 어째서 거기 거기서 죽고 서상지어 진 칠백 서쪽으로는 상지 땅을 잃었다는 거예요. 어디에게? 진나라한테 땅을 뺏기고 칠백 리 땅을 뺏기고 또 거기서 죠. 남요거초 남쪽으로는 초나라가 또 한국인데 초나라한테 또 욕보고 이러니 과인이 제가 치지하여 그것을 부끄러워하여 부끄러워 치자해 내가 그걸 부끄럽게 여겨서 원 원컨대 비사자하야 일세지합니다. 이때 비자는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요? 원래는 비교하는 거죠. 나란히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이렇게 서로 서서 사람이 서서. 근데 여기서 비자는 위자가 이렇게 썼습니다. 무엇을 위하여. 그래서 비사자는 죽은 자들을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일세. 요거 요건 세자와 같은 얘기예요. 세지 씻겠다. 뭘 씻어요? 설욕하겠다는 거예요. 그 치욕을 씻어버리고 싶다. 내가 그때 여기저기 깨져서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설욕을 하고 싶은데 여지하지 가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 나라, 진나라, 초나라 이걸 원수를 좀 갚아주고 싶은데 이렇게 물으니까 아, 여기 요거를 이제 읽어보세요. 원래 위는 원래 본래 진대부 의사가 한시 조씨로다가 진나라의 땅을 나눠서 갈라진 거예요. 한위조. 그래서 진초제연 한위조 이렇게 되는 건데 한위조는 원래 진나라가 하나가 셋으로 갈라진 거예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무슨 전투에서 누가 죽고 누가 죽고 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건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비자가 유위야. 비는 뭐 유위, 위와 같다. 뭐뭐 위야. 언, 이게 뭔 얘기냐면 요비사자하야 설기치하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설, 설자가 품사가 뭘까요? 예, 이건 농사입니다. 지난주에 하도 농사 얘기했다가 틀려가지고 농사라고 그러는 것은 설은 설욕하다는 게 씻는다는 거예요. 설, 설욕한다 그러잖아요. 눈처럼. 그 부, 부끄러움을 씻어버리고 싶습니다. 싶다는 얘기다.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놈들을 내가 혼내주고 원수를 갚을까요? 하니까 맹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맹자 대활.
지방, 지방백리 하면 안 돼요. 끊기를 잘 읽어야 돼요. 지하고 방백리 가이왕입니다. 맹자께서 대답하기를 땅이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지, 방백리는 뭐죠? 사방백리라는 거예요. 방천리 그러면 제곱, 그러니까 백리 제곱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걸 방백리라고 해요. 사방백리. 그러니까 땅이 사방백리로서도 가이왕. 그러니까는 동사예요. 왜? 가인 뭐뭐 할 수 있다거든요. 가인 뭐뭐 할 수 있어요? 왕 할 수 있다. 이때 왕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뭘까요? 왕은 그냥 제후들도 우리는 왕이라고 해서 그거는 나중에 얘기고, 원래 왕은 천자가 되는 거예요. 왕 천하 그러면 천하의 왕 노릇한다. 세계 다 여러 나라를 통합한 그 왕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면. 네. 그래서 백리는 소국이야. 사방 백리밖에 안 되는 조그만 나라지만, 그러나 능행인정, 능히 어진 정치를 잘하면, 즉 천하진, 천하의 백성들이 귀지, 그에게 돌아와서 천하의 왕이 될 수 있다. 태왕, 자, 문왕, 문왕이 처음에 했잖아요. 저쪽에서 살다가 막 거기서 자꾸 오락해서 쳐들어오고 있고 막 그러니까 아, 백성들 혼란하면서 내가 피하게 딴 데로 이렇게 와요. 근데 다 따라와, 사람들이. 워낙 인정을 베푸니까. 그래서 얼마 안 되는 그 숫자를 가지고 그 강대한 은나라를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은나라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서도 아직 민심이 다 돌아오지 않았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삼분의 이면은 그냥 저 은나라 멸망시킬 수도 있는데 문왕은 아직 기다릴 때가 아니다. 그리고 문왕의 아들인 무왕 때 가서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작아도 인정을 베풀면 민심을 얻으면 왕이 될 수 있다. 천하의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본문 조금 크게 하는 거예요. 왕여시 인정이라서 요건 어떻게 읽을까요? 생과 성이 두 개인데 두 가지 성으로 읽어야 된다는 사람도 있어요. 생형괄로 저는 일단 보겠습니다. 하시면 학세령 하시면 심경이누 하고 장자 이 가일로 수기 효제 중신하여 이 입이 사기 부용하며 추리 사기 장상하리니 가사 제정하여 이팔 진초지 견갑 이경이니이다. 네.
왕께서 역 만일 같은 여자들이 저는 만일 왕께서 만일 시인정 인정을 베풀다예요. 어진 정치를 베푼다. 어디에? 어민 백성들에게 인정을 베푸셔서 생도 되고 성도 돼요. 생은 형벌을 던다. 생자는 덜 생자고 또 살핀다. 형벌을 잘 엄중하게 잘 그래서 옛날부터 정치를 잘하려면 신상필벌 정말 상을 줘야 할 사람 상을 주고 벌 줘야 할 사람 벌 주고 이걸 잘하면은 공정하게 하면 정치를 잘한다는 여기서 뭐 두 가지 다 돼요. 형벌을 좀 가볍게 하고 아니면 형벌을 잘 왕께 살피고 박세령 박자 다 동사입니다. 성자도 동사고 세령 세금 거두는 것 령자는 거둘려면 세금 거두는 것을 박 후하게 하는 게 좀 적게 거두고 그렇게 하시면 심, 그래서 심경인우하고 이제 세금 그렇게 하고 심경인우할 때 경자는 바깔 경자니 누자예요. 누, 누는 김매누자예요. 심경은 깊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이 갈아야 이렇게 잘 거두고 잘. 이누는 이자도 밥풀 역자는 이자는 다스린다는 뜻이 있어요. 잘 이렇게 김매가 풀도 해가지고 김매고 다스리고 해서 장자 아주 건장한 사람들, 사람들이 이 가일로 그리고 열심히 일하되 한가한 때 휴가가 이렇게 쉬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계속 일만 할 수 없으니까 그런 날로 숙이 효제 충신, 효제 충신, 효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고 제는 윗어른 형제간에 잘하는 것, 충신은 충실하고 믿음 있는 이런 것을 잘 닦아서 그런 덕을 닦아서 입이 사기부영 들어와서 집에 와서는 그러죠. 사기부영 그 부모와 형제를 잘 받들어 보시고 출이 사기장상 나아가서는 써 그 윗사람 장은 여기서 어른 장자예요. 윗분들을 잘 받들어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가히 사재정을 해요. 재정은 정은 몽둥이라고 아까 나왔죠. 몽둥이를 만들어 가지고서 이 그래가지고서 달자는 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진초지 진초지 견갑이비 진나라 초나라의 견갑 아주 그냥 굳은 갑옷이나 이병은 뭘까요? 이는 이병 네, 이는 날카로운 이자예요. 이익도 되지만 예리하다는 병은 병기예요. 아주 단단한 갑옷과 예리한 병기를 실패했다는 거예요. 이게 비유지요. 백성들을 잘 정말로 그 민심을 갖게 하고 해서 해놓으면 몽둥이 들고 나가서도 저 초나라 진나라의 센 그 창 가진 사람들하고 싸울 수 있게끔 할 수 있다. 이게 맹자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